찬송가 446장, 옛찬송가 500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446장 찬송입니다. 446장 찬송. 주 성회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근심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어때네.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 함께 합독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85편 8절 9절만 함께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편 85편 8절과 9절, 구약성경 865페이지 되겠습니다. 함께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편 85편 8절과 9절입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을 들으리 무릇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리리다. 아멘. 시편 85편도 고라자손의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유대 백성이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후에 지은 시라고 생각되어지는 그런 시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특별히 8절 끝에서 시인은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마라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 범죄하여 나라가 망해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70년을 그 참 끔찍한 고생을 했던 것을 좀 기억을 하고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라고 오늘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실제로 어리석어서 이러한 실수를 되풀이하고 후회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참으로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오늘 아삽은 시에서 알려주는데, 첫 번째로 과거에 고통스러웠던 때를 기억하라고 말합니다. 1절로 2절에 앞전에 언급한 바와 같이 이스라엘은 나라 자체가 바벨론의 침공으로 완전히 멸망하여 70년 동안을 포로 생활을 바벨론에 끌려가서 합니다. 사람은 잃어본 후에야 그 소중성을 깨달을 때가 많습니다. 건강을 다 잃고 사경을 헤매고 돈을 다 잃고 바닥에 떨어지고 명예를 다 잃고 참으로 세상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받고 또 사람들을 다 잃어버리고 외롭고 고독하고 이렇게 힘들고 우리가 어려웠던 그러한 경험들이 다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마음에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려고 할 때에 우리가 과거에 크게 고통했던 때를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음에 새겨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는 마음이 겸손하여져서 어리석은 대로 다시는 돌아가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8, 9절과 오늘 시편 85편이 기도문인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는 것은 우리의 결심, 지식, 의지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 6절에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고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일을 항상 게을리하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뿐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참으로 8절에도 말씀하기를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들으리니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다 라는 말씀도 있습니다. 생각이 많고 복잡하고 힘들 때에 우리는 참으로 세상적인 여러 가지
생각을 붙들고 자꾸 따라다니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가까이 해야 할 것입니다. 그 시간에 말씀 한 자 더 보고 그 시간에 하나님 말씀에 더 귀를 기울이고, 그렇다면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우리는 마음을 지키고 어리석은 길로 가지 않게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말씀 마음에 잘 새기시고 고난의 때를 항상 잊지 마시고 말씀과 기도로 자신을 지키고 마음을 지키셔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경험하는 복된 인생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생각도 마음도 육신도 연약하여서 자꾸 과거에 편안하고 나태했던 삶으로 돌아가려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리석은 삶의 길로 돌아가지 않도록 온전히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깨달음 주시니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덮어주시고 씻어주시고 정결케 하시고 새롭게 해주시길 원합니다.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잠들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영적으로 분별력을 가지고 주님을 붙들고 생명의 길, 진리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고 영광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며 화평의 길을 끝까지 쫓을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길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고 마음과 생각과 믿음을 지켜 주시옵소서. 마음의 생각과 평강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악한 영들의 역사로 무너지지 않도록 어리석은 옛날의 과거의 삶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연로하시고 병약하신 성도들 불쌍히 여겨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그 마음과 생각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 다음 세대들 특별히 기억하여 주셔서 여름 사역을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 영적으로 부흥하고 회복될 수 있도록 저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유치원부터 시작하여서 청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 온전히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저들의 마음과 생각을 붙들어 주셔서 온전히 부흥하는, 회복되는, 또 하나님께 쓰임받는 귀한 아이들로 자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시정을 주님께 맡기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자신과 가정하시는 일들, 나라와 민족, 북한의 동포들, 선교사들을 위해서, 교회 부흥과 발전을 위해서 오늘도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서 기도하다 돌아가시길 바랍니다.